네, 안녕하세요. LS증권의 염승환 이사입니다. 최근 저를 사칭하는 여러 유튜브 방송이나 카카오톡 채널들이 상당히 많은데요. 저는 이제 LS증권과 함께하고 있는 이 염블리와 함께 채널에서 공식적으로 방송을 좀 하고 있고, 저를 사칭하거나 돈을 달라고 한다거나 리딩을 원하거나 이런 것들은 다 사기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각별히 주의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LS증권의 염승환 이사입니다. 자, 이천이십사 년 제가 칠월 이십육일 날 녹화를 하고 있고요. 아마 여러분들은 이십사 년 칠월 이십팔 일 일요일 날 이 영상을 시청하고 계실 것 같습니다. 자, 이제 함께배우기 우주항공도 이제 다 끝났습니다. 사실 참, 처음에 우주항공 할 때도 막막했거든요. 이거 할 수 있을까? <laughs> 쉽지 않은데 했는데 저번에 조선도 그렇고 어쨌든 우주항공도 어려웠지만 예, 끝냈습니다. 그래서 오늘 마지막이고요. 우주항공 파트 팔 트럼프 이 점 영과 이제 기업 이제 못다한 기업 한 두 개 있어요. 이 두 개는 좀 소개는 해드려야 될 것 같아서 그것까지 해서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트럼프 이 점 영에서 이거 뭐 지금 뭐 해리스 부통령이 이제 급부상하고 있는데 사실 뭐 트럼프가 될지 누가 될지 모릅니다. 근데 누가 되더라도 우주항공은 뭐 투자한다고 봐야 될 것 같고요. 예, 정부랑 상관없이. 예, 근데 트럼프 이 점 영이 만약에 그러니까 트럼프가 재집권을 했을 때는 또 어떤 의미가 있는지 한번 설명도 해드릴게요. 그래서 트럼프가 저번에 이제 지금 요즘에 또 트럼프 얘기가 쏙 들어갔지만 그 트럼프가 이제 총격을 당하고 나서 이제 연설이 있었죠. 그 후로 뭐라고 했냐면 나는 일론 머스크를 사랑한다. 근데 일론 머스크 예, 사실 뭐 전기차를 좋아한다고도 했지만 스페이스X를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삼 년 전 티비를 보고 있었는데 날개도 없는 로켓이 내려와서 착륙하는 거. 저도 사실 그거 보고 깜짝 놀랐어요. 야, 지금 저런 기술이 저 공상과학 영화가 아니구나. 에스에프가 아니라 우리 현실로 <laughs> 저런 걸 볼 수 있구나. 일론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이렇게 가서 역추진해가지고 정확하게 로켓이 제자리에 착륙하는 거 보셨죠? 예, 그거죠. 그래서 만약에 정부 나사가 이걸 했으면 오십 년에서 백 년 동안 그거 못 봤을 거다. 그래서 우리는 전화로 늘 로켓에 대해 얘기한다. 그 일론 머스크는 스페이스X와 X의 본사를 이전한다고 발표해버렸어요. 여기가 어디죠? 공화당 보금자리죠. 트럼프와. 예, 그래서 약간 어떻게 보면 이제 일론 머스크도 화답을 한 거죠. 예. 그 트럼프가 이제 이 점 영이 우주항공 투자는 저는 지속할 거로 좀 보는 게 우주군을 창설했어요. 이천십구 년 십이월에 당시 집권했을 때. 그래서 우주는 새로운 전쟁터다. 우주군은 침략을 억제할 거다. 근데 찾아보니까 이 주한미군이 한국에 우리나라에 이제 우주군 부대를 또 창설했더라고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제 당시에 조슈아 맥컬리언 중령이 취임을 했고요. 한국 이제 우리나라 공군도 자체적으로 우주 작전 대대를 창설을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걸 통해서 이제 미국과 이제 협력해가지고 자체적인 감시망을 가동하는, 이제 북한을 감시하는 거죠. 예, 특히 북한의 그 아이씨비엠 있죠. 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 대륙간 탄도미사일 방어가 좀 목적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게 예전에 그 케이비에스에서 나왔던 건데요. 그 자료를 찾아보니까 그 가디언즈라고 우주, 요 우주군을 가디언즈다. 예. 그러니까 뭐냐면 이 가디언즈가 뭐죠? 우주 영화가 있죠. 갤럭시 오브 가디언즈라고. <laughs> 이제 그거를 약간 빗댄 건데, 예. 그만큼 이제 우주에 관심도 많고, 예. 우주항공, 우주군까지 창설할 정도니까, 예. 트럼프 이 점 영에서 우주항공된 관련된 산업은 더 성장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좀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거는 지난번에 예전에 한번 보여드렸던 거죠. 우주 이제 value chain이고, 요 밑에 있는 게 지상 서비스, 그 다음에 발사체, 위성, 우주여행, 이렇게 좀 돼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순서로 돼 있고, 요 위 우주여행은 제가 하지 마시라고 그랬어요. <laughs> 이거는 너무 먼 얘기고, 근데 여기까지예요, 여기까지. 근데 요 위로 갈수록 upstream, 예, 이 위성부터를 우리가 upstream 하고, 이, 이걸 이제 연결해 주는 게 midstream, 발사체가 위성 쏴주잖아요. 그 다음 downstream은 저 위성에서 나오는 데이터 가지고 서비스하는 회사들. 예를 들면 스타링크는 위성 데이터 가지고 통신을 해주고, 그죠? 예. 그 다음에 위성에서 나오는 데이터 가지고 뭐 영상을 분석한다거나 이런 거 하는 회사들도 있고, 그래서 위성을 이용해서 서비스하는 걸 downstream, 위성을 이제 우리가 upstream, 그러니까 발사체, 이, 이게 이동을 해주는, 그러니까 운송해 주는 거죠. 이걸 midstream, 이렇게 분류를 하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 관련된 이제 기업들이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난 시간하고 지지난 시간에 배웠던 이제 덕산 네코스나 파이브 프로 같은 경우는 이제 발사체 같은데 항법 장치가 들어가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이제 midstream으로 좀 분류를 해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발사체는 이노스페이스가 저도 좀 내년이 중요할 것 같은데 잘 됐으면 좋겠는데 지금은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아직 상업화를 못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참 어렵죠, 되게. 예, 어려운데 우리나라에서는 어쨌든 저런 기업이 잘 돼야죠. 잘 돼야, 왜냐면 발사체를 제대로 만드는 회사는 전 세계 몇 개 없어요. 예. 근데 그 중에 하나가 이노스페이스인데 이제 내년에 상업 발사 있거든요. 그게 꼭 성공했으면 좋겠고, 예. 어쨌든 그런 것들이 잘 된다면 우리나라의 이제 위성 이런 우주항공사가 더 성장하는 거죠. 예.
그래서 이렇게 돼 있고, 요게 이제 value chain인 거 아시죠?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 한 번 더 업데이트를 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되겠고, 요 이엠아이 shield가 뭐냐면은 전자파 차단해 주는 거예요. 그래서 실제 위성 같은데 저런 게 들어간대요. 그래서 저걸 하는 회사가 제너셈하고 한미반도체, 왜 반도체 회사가 저걸 왜 하나? 저 장비 있죠? 이엠아이 shield를 만드는 장비를 이 회사들이 만들어줘요. 근데 물론 당연히 이게 주력은 아닙니다. 근데 이제 위성과 연결이 돼 있어서 한번 넣어본 거고, 요런 회사들이 이렇게 우주항공 value chain에 잡혀 있다는 거 염두에 두시면 좋겠고, 마지막으로 이제 제가 이제 분석한 회사는 이제 대부분 했는데, 물론 여기 있는 거 중에 안 한 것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오늘 해드릴 거는 제가 컨텍하고요, 세아베스틸지주 있죠. 요 두 개만 이제 그 분석하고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좀 빨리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오늘 이제 첫 번째 기업은 컨텍. 컨텍은 이제 항우연, 그러니까 한국 항공우주연구원에서 독립해서 출범을 했고, 위성 downstream 있죠. 아까 말씀드린 위성 데이터를 가지고 뭔가를 하는 그 사업을 하는 회사예요. 그러니까 인공위성에서 나오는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돈을 버는 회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위성 데이터 송수신, 위성 데이터 받으면 지상국이 있어야죠. 그리고 그 데이터 받아서 수신하고 처리하고 분석하고 이런 것들을 서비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서비스 업체라고 보시면 돼요. 위성 서비스. 예. 그래서 이제 매출 비중에선 지상국 시스템 엔지니어링 솔루션을 구십 퍼센트 예, 한다. 그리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민간이 직접 운영하는 지상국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지상국은 한마디로 위성이 쏘는 데이터를 받는, 예, 받아서 이제 처리해주는, 예, 처리도 하고 여기서 또 데이터를 쏴주기도 하고 그런 사업을 하는 이제 비즈니스라고 보시면 되겠고, 컨텍은 주로 엠앤에이를 통해서 성장을 했어요. 씨에스오, 씨이에스 이런 기업들을 다 인수를 했습니다. 여기 컨텍 스페이스. 그래서 제주에, 이게 제주 우주 지상국이거든요. 이거 구축을 좀 완료했고, 국가위성통합센터 안테나 시스템 구축 및 통합 감시 제어 시스템 개발 계약을 또 수주를 했고요. 이십이 년도에 위성 영상 판매 서비스 자회사, 그러니까 위성 영상 있죠. 이거 서비스하는 그 자회사 세스를 설립했고, 이십삼 년도에는 또 위성 탑재 카메라 제작 자회사 씨에스오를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 브이엘이오, 그러니까 고도가 삼백 킬로미터 정도밖에 안 되는 그 궤도에 군집위성을 좀 발사한 이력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자체적인 군집위성도 이제 해상도는 좀 일 미터 이하 정도 되는 걸 발사를 했고, 저 씨에스오가 카메라를 만들고요. 예. 그래서 그 위성에 이게 탑재가 되죠. 그래서 컨텍의 위성이나 저 세스의 위성에 탑재를 해가지고, 예, 지상국을 활용해서 위성 데이터를 받아서 데이터 처리를 하는, 한마디로 뭐 수직 계열을 한 거죠. 예.
그리고 에이피위성 지분도 인수했어요. 에이피위성 우리 한번 배웠죠. 분석해봤죠. 예. 그래서 에이피위성의 지분도 이십사 점 칠이 퍼센트를, 그래서 주로 자회사나 엠앤에이를 통해서 좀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이고, 그래서 요 군집위성, 군집위성의 카메라, 카메라 만드는 회사까지, 위성 부품 그런 회사까지 만들어서 위성에 탑재시켰고, 거기서 나오는 데이터를 받아서 지상국에서 처리해주고, 그런 걸, 그러면 그런 영상들이 나올 거 아니에요. 영상 분석한 걸 판매까지 이걸 필요로 하는데 그런 서비스를 하고 있다. 한마디로 위성을 활용한 downstream 서비스를 해주는 위성 서비스 기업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요 사업들만 몇 개 말씀드리면 지상국 시스템 엔지니어링 솔, 이게 이제 가장 비중이 높은데, 한마디로 지상국 있죠. 이 지상국을 설치하고 싶, 하고 싶은 회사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 회사들한테 컨설팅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설치하세요. 저희가 도와드릴게요. 그러니까 컨설팅 회사입니다. 한마디로. 위성 관제 임무 위한 지상, 해상, 공중에서 수집되는 정보 대비해서 위성만의 장점이 있잖아요. 시공간 제약이 없잖아요. 그래서 지상국을 구축은 하고 싶은데, 아 근데 난 구축하려니까 돈도 많이 들고 방법도 모르겠다. 근데 컨텍이 그러면 이제 도와주는 거죠. 그래서 turnkey solution, 그러니까 어떻게 구성하는지를 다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맞춤형이에요. 고객 요구사항에 맞춰서 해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십 년 이상 또 경력이 있기 때문에 다양한 노하우들이 있고요. 팔십오 건의 지상국 시스템 설계 구축 운영 실적을 보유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세계 최고 수준의 이런 시스템 엔지니어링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실제 제주에도 지금 구축한 게 지금 들어가 있고요. 예. 그리고 다수의 이런 뭐 이런 기업들한테 지상국 관련된 그런 시스템들을 전수를 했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누리호 발사 임무에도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런 지상 기지국을, 한마디로 통신 기지국 같은 거 있잖아요. 예, 위성 기지국이죠. 어떻게 보면 이런 거를 이제 설치해주는 그 솔루션들을 제공한다 보시면 되겠고, 또 한 가지가 지에스에이에이에스예요. 이게 뭐냐면 위성 데이터 있죠. 위성에서 된, 들어오는 데이터들 있죠. 이런 걸 저장해주는 클라우드 있죠. 요것도 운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아마존의 웹 서비스가 있다면 이제 컨텍도 그런 비슷한 걸 갖고 있는 거죠. 그래서 지상국 통해서 위성 데이터를 수신을 하는데 이걸 클라우드 통해 가지고 실시간으로 정보를 제공해요. 그러면 이제 고객들 입장에서 어디서든 여기 딱 접속을 해가지고 데이터를 뽑아볼 수가 있는 거죠. 예. 그래서 이걸 아이아이씨에이엠이라고 하는데, 컨텍의 글로벌 지상국 네트워크 있잖아요. 지상국들이 많이 있죠. 이거를 이 클라우드에 접속하면 하나의 지상국처럼 한 번에 다 고객이 쓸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나는 접속만 하면 전 세계에 여러 개 있는, 뭐 예를 들면 컨텍의 지상국이 있으면 그걸 다 이용할 수가 있는 거죠. 아주 편리하게 웹 기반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용하기도 되게 편리하대요.
그래서 고객들 입장에서 야, 굳이 내가 지상국 검 설치를 해야 되나? 비싼데. 예. 난 지상국 설치하기가 좀 부담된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그냥 이 컨텍에 이걸 쓰면 돼요. 지에스에이에이에스. 근데 아직은 매출 비중이 높진 않은데, 예, 지상국을 직접 만들려면 오십억에서 백억이 든대요. 이제 그런 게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이천이십 년에 제주도 지상국 설립해서 이제 국내 유일의 민간용이에요. 지상국 서비스를 일단 컨텍이 먼저 시작을 하게 됐고, 예, 이런 자체 지상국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런 클라우드 서비스까지 하는 아시아 유일의 기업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아홉 개국에 열두 개의 지상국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 시스템 뭐죠? 열두 개의 지상국을 마음대로 이용하는 거예요, 고객들은. 그래서 누리호 이, 삼 차 발사에 탑재된 위성 교신 위에서 컨텍의 지상국도 활용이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열두 개국의 이제 이런 글로벌 지상국들을 이용을, 그러니까 구축을 해놨다. 그래서 통합 관제실이 있고 고객들은 편리하게 그냥 클라우드에서 이걸 쓸 수가 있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에스에스 에이에이에스 네트워크 솔루션 이렇게 돼 있어요. 열두 개국, 이십사 년까지는 이렇게 더 구축을 한다고 합니다. 지금 아홉 개국에 열두 개 설치되어 있는데 그걸 열두 개국에 열다섯 개까지. 그래서 앞으로 뭐 스페인, 포르투갈, 멕시코, 칠레 이런 데 더 늘리겠다 라고 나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지금 현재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빨간색이. 그 다음에 이제 요건 또 뭐냐면 이게 위성 영상, 예를 들면 이런 영상이 있으면 그냥 원 영상 보면 지금 저게 뭔지 모르잖아요. 얘를 볼, 볼 수 있게 가공을 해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위성 영상이 이걸 처음 받았을 때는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이거를 그 활용할 수 있게끔 전처리를 해준대요. 고객이 쓸 수 있는 게 품질을 올려주고, 예, 실제 활용할 수 있게. 그래서 그런 서비스라는 게 바로 데이터 처리 솔루션이다. 그래서 최근 오 년간 항공우주연구원이 발주한 모든 사업을 수주를 했고요. 국내에서는 A사랑 컨텍만이 이런 기술을, 그러니까 데이터를 보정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안 보이는 영상을 우리 눈으로 확인할 수 있게 해주는 거고, 육 분 만에 표준 영상을 생성을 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예, 전처리, 여기 보면 보정 전인데 이거 보정한 거예요. 보정 전 훨씬 선명하죠. 예, 보정을 해준다. 요거를 육십 분, 어떻게 보면 이제 육 분, 예, 육 분 만에 해주는 거죠. 그런 기술을 갖고 있습니다. 그리고 value added 위성 영상 활용 솔루션은 뭐냐면, 아, 위성 영상을 확보하고 싶은데 너무 비싸고 소프트웨어, 영상을 활용하는 소프트웨어도 비싸고 영상 처리 알고리즘도 너무 복잡하고 그 데이터도 많고, 아, 그냥 골치 아파요. 위성 영상 뭔가 우리는 필요는 한데 확보하기도 어렵고, 그러면 컨텍이 해결해 주겠다 이거예요. 그래서 value added 위성 영상 활용 솔루션이요. 그러니까 굉장히 복잡하고 비싼 위성 영상 분석을 쉽게 해주는 거예요.
예, 그 장, 그 소프트웨어가 바로 value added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딥러닝을 이용해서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네, 그래서 고객의 요구사항에 맞춰서 어떤 위성 영상이 있으면 이 직접 분석까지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 요건 뭐냐면 전처리만 해줘요. 보정까지만. 그리고 보내주면 이제 알아서 해야 돼요, 고객이. 근데 이 서비스는 아예 원하는 대로 다 해주는 거예요. 분석까지 다. 예, 그런, 그러니까 되게 좀 이, 지금 들어보면 되게 매력 있죠. 이런 서비스들은 누가 하는 것도 아니고 굉장히 좀 매력이 있는데 문제는 아직은 <laughs> 돈을 못 버니까 그게 좀 아쉽더라고요. 예. 아직은 적자인 게 좀 아쉽긴 해요. 근데 이런 서비스들을 하고 있다. 예. 그래서 위성 영상을 이렇게 활용할 수 있게 직접 에이아이로 딥러닝 뭐 처리까지 다 해줍니다. 한마디로 이 회사는요, 고객 맞춤형 시스템을 갖고 있는 회사예요. 위성 영상이 필요한 고객들한테. 예. 그래서 컨텍의 사업 모델은 이렇게 돼 있고요. 지상국, 지에스에이에이에스, 위성 데이터 전처리, value added, 위성 영상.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이렇게 컨텍이든 어떤 기업이 됐건 간에 한번 여러분들도 꼭 이렇게 사업 구조를 꼭 분석을 해보세요. 그래가지고 아, 요런, 요런 모델이구나. 예, 그걸 이해한 다음에 내가 투자할지 말지 고민을 해야 되는데 그냥 뭐 단지 아, 우주항공이니까 좋겠지 이렇게 투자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실적까지도 봐야 돼요. 예, 우주항공 왜냐면 아직 숫자가 안 나온 기업들이 많기 때문에. 근데 분명히 성장은 합니다. 하는 건 맞아요. 산업 자체가. 이 우주산업 value chain이고 우리 예전에 한번 공부해봤죠. 시장 커진다. 요게 이제 위성 및 발사체 제조, 요게 upstream, 네, 발사 서비스가 제가 제가 생각에 이제 midstream을 보고 있고 그걸 이용한 게 이제 downstream. 여기 이제 컨텍 같은 기업들이 있는 거죠. 그리고 우리나라 앞으로 우주 개발은 꾸준히 일어나죠. 그래서 그래서 앞으로 이 회사가 성장하려면 지상국이 많이 깔려야 되고 그런 위성 데이터를 필요로 하는 회사들이 많아져야 돼요. 그죠? 그리고 위성 발사를 하고 싶, 그러니까 이런 지상국 같은 게 많이 필요한 기업들이, 그래서 위성이나 발사체가 많이 발사되고 막 이러면 고객은 늘어나겠죠, 당연히. 그죠? 예. 그래서 앞으로 십 년간 사만 기 이상의 위성이 발사된다고 하니까 이제 그런 걸 본다면 상당히 좀 의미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인 시장은, 그러니까 산업 자체는 좀 성장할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래서 이게 주요 고객사고요. 뭐 케이에스에이티, 뭐 북미의 이런 기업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나라의 뭐 국방과학연구소나 되게 좀 다양한 고객사들을 확보하고 있다. 특히 이제 민간 대상으로 사업을 좀 늘리려고 하고 있고요. 작년까지는 이제 삼십칠 퍼센트 정도인데 이제 앞으로 사십팔 퍼센트까지, 그러니까 민간 고객을 한 절반까지 만들겠다라는 게 좀 목표인 것 같습니다. 그 신규 사업 중에 초저궤도 군집위성 발사하고 운영하는 걸 지금 계획 중에 있나 봐요. 그러니까 여러 개의 그 위성을 모아가지고 한 번에 소형 그걸 쏘는 거죠. 군집위성. 군집위성 한번 배웠죠, 우리. 그래서 그런 사업도 지금 그 추진 중에 있으니까, 그러니까 위성 사업까지도 한번 해보겠다라는 그런 목표를 좀 갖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다만 실적이 아쉬워요. 아직 적자입니다. 적자고 적자가 더 늘어났어요. 근데 이 적자는 전 나쁘다고 생각은 안 해요. 왜냐면 매출이 점프를 했어요. 작년 일 분기 제가 매출 보니까 칠억 원밖에 안 돼요. 작년 일 분기가. 근데 그 올해 일 분기는 매출이 무려 구십일억 찍었어요. 그 매출 성장 분명히 나왔어요. 근데 적자 왜 늘었냐? 이게 제가 사업보고서 찾아보니까 외주 용역비가 많이 늘었더라고요. 그러니까 이제 이런 시스템이나 이런 걸 뭐 설치하거나 이럴 때 외주 용역을 좀 많이 맡기는 것 같은데 그게 비용이 좀 삼십억이나 나갔고 원재료비도 굉장히 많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성장하는 건 좋아요. 그러니까 분명히 성장은 해요. 하는데 매출 성장 나오니까 다만 이런 비용, 비용 이상의 뭔가를 뽑아내야 되는 거죠. 그게 좀, 그래서 앞으로 매출이 더 늘어나야 됩니다. 매출이 더 점프를 해줘야 흑자가 날 것 같아요. 그래서 흑자는 내년에 아마 흑자 날 걸로 전망을 하고 있고 순현금 팔백칠억 정도 보유하고 있어서 재무는 괜찮습니다. 그리고 이런 수주를 어느 정도 하고 있어요. 기존의 수주잔고가 작년 시월 삼십일 기준으로 백육십칠억인데 그 후로는 수주잔고가 없어가지고 데이터가 없고, 다만 그 후로 이게 수주 받은 내역들이에요. 공공부대 안테나 시스템, 뭐 국방과학연구소 대상 안테나 시스템, 이게 사십사억짜리, 항우연 대상, 수자원 위성 활용 기술, 또 최근에 공공부대 영상처리 시스템 이십오, 이런 것들은 좀 최근 수주받았는데 더 많이 받아야 돼요. 그러니까 수주가 더 팍팍 늘어나야 됩니다. 그래야 매출이 점프를 하거든요. 그래서 남은 숙제는 수주가 빨리 더 늘어나야 되는 거. 그게 매출과 연결이 되면 흑자 낼 수 있는 거죠. 근데 아직은 좀 적자 나고 있어서 그 부분은 좀 아쉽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한번 수주와 매출 증가까지 확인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제 다음은 세아베스틸 지주인데, 아니 이게 웬 철강주가 여기 왜 나오나 <laughs> 우주항공에. 아, 물론 철강회사 맞아요. 우주항공 비중이 사실은 높지가 않죠. 보면 뭐 자동차 베어링. 근데 여기도 이제 우주항공이 연결이 돼 있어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이제 세아베스틸 지주는 특수강 이런 거 만드는 회사고 주로 자동차에 많이 들어갑니다. 근데 되게 다변화돼 있고요. 예, 요런 이제 자동차, 풍력, 뭐 베어링, 예, 굴삭기 이런 데 들어가고 자동차 비중이 좀, 이건 이십이 년 기준입니다. 근데 이제 그 올해 일 분기 이제 사업보고서에는 나와 있었는데 어쨌든 자동차 비중은 이십오, 베어링이 한 이십사 정도 골고루 돼 있고요. 탄소 합금 특수강 같은 걸 만들고 국내 일 위 업체고 뭐 각종 이런 산업재에 많이 다 들어가요. 예. 그래서 다품종 소량 생산 방식입니다. 그래서 특수강은, 특수강이 뭐냐면 탄소가 많이 들어간 그 철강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그걸 이제 우리가 고탄소강이라고 하고, 탄소 위에 다른 거 있죠. 니켈, 망간 이런 것들을 섞는 거, 이거를 합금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탄소강과 합금강을 합친 게 바로 특수강이다. 그러니까 탄소가 많은, 많은 철강에다가 탄소 이외의 제품들을 이렇게 들어간 합금을 넣어서 만든 제품을 특수강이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봉 형태로 성형한 거예요. 예. 동그란 봉 있죠. 예. 그걸 성형한 제품을 바로 특수강이라고 한다고 보시면 되겠고, 이 특수강을 금형 있죠. 이 틀에 맞춰서 압력으로 성형한 제품이 바로 형단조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내용들이 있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되겠고, 올해 일 분기 매출액은 이제 그 감소했어요. 작년보다는. 업황이 썩 그렇게 좋은 편 아니에요. 안 좋죠, 되게. 예. 그러니까 이 철강 업황이 너무 안 좋아요. 그래서 그게 좀 아쉽긴 하고, 근데 좀 나아지겠죠, 앞으로. 근데 올해 상반기까지는 조금 시간은 더 걸린다라는 내용들이 좀 있는 것 같고요. 근데 어쨌든 실적은 좀 많이 안 좋습니다. 그리고 그래서 아 요게 그러니까 요렇게 보시면 돼요. 세아베스틸 지주니까 자회사가 여러 개 있어요. 아시죠? 세아베스틸, 아, 요거 설명 안 드렸구나. 세아베스틸, 세아창원특수강, 세아항공방산 이렇게 이렇게 자회사들을 지배하고 있다. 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래서 세아베스틸이 요 탄소합금 특수강을 만드는 국내 일 위 업체고 지분 백 퍼센트 갖고 있으니까 다 그 어떻게 보면 비상장 자회사예요. 비상장 자회사들이고 지주에서 하나 상장이 돼 있는 거죠. 예. 세아베스틸은 이렇게 돼 있고, 그래도 조금 이제 회복은 되고 있죠. 예, 판매량이 약간씩 늘어나고 있다. 그래서 세아베스틸이 만드는 건 요런데 뭐 자동차나 주로 좀 자동차에 많이 들어가는 걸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요런 모양이에요. 이렇게 봉 형태 되게 다양하죠, 형태들이. 뭐 요렇게 돼 있어요. 요거 이제 가공하는 거 성형하고 거기에 맞게. 그래서 우리, 우리가 일상에서 보긴 좀 어렵겠지만 뭐 이런 공장 같은 데 많이 들어가는 그런 이 부품들 있죠. 그런 데 들어가는 저 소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철강. 그리고 세아 창원 특수강은 뭐냐면 에스티에스 선재를 만든대요. 그러니까 스테인레스 있죠. 스테인레스예요, 이 회사는. 한마디로. 니켈 값이 오르면 수혜받는 거예요. 그래서 니켈 값 오르면 세아베스틸 지주도 수혜를 받을 가능성이 높아요. 자회사가 좋아지니까. 그래서 니켈을 이용한 스테인레스를 만들고 이 스테인레스로 이런 특수 철강 제품들을 만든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에스티에스 선재, 봉재, 뭐 강관 이렇게 좀 나눠져 있고요. 예.
그리고 요 회사 같은 경우도 올해 일 분기가 좀 실적은 많이 감소했습니다. 작년에 비해서. 근데 사우디 아람코랑 이십이 년 칠월에 조인트 벤처를 설립을 해가지고 이제 올, 내년이죠. 내년 상반기에 무계목 강관 공장이 완공되는, 무계목은 이제 가운데가 뻥 뚫린 거예요. 뻥 뚫린 스테인리스. 예, 그걸 의미합니다. 그래서 앞으로 매출과 영업이익이 사백억까지 늘어나고, 지금 백십일억 나왔는데 일 분기에, 근데 앞으로 요 그 공장을 통해서 연간 한 사백억 정도의 이익을 좀 벌 걸로 전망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도 약간 이제 사 분기 버전 좀 터닝하고 있죠. 그러니까 최악은 좀 지나가고 있어요. 그리고 니켈 가격이 중요해요. 니켈 가격은 근데 요새 전기차가 워낙 안 좋으니까 썩 좋은 편은 아니지만 어쨌든 니켈 값이 올라가야 좀 수혜를 받는다. 요게 스테인레스 선재예요. 이렇게 스테인레스로 된, 그래서 다양한 이런 제품들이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겠고, 요게 스테인레스 봉강입니다. 이게 안 뚫려 있죠. 예. 근데 요런 데 쓰인다고 하고요. 요게 무계목 강관이 요거예요. 가운데 뻥 뚫려 있는 거, 파이프처럼 생겨가지고 국내에서 유일하게 요런 이제 소재 생산부터 제품에 이르는 일괄 생산 체제를 가지고 있고, 화력 발전의 보일러나 배관, 열교환기, 그러니까 에너지 플랜트 같은 데 많이 들어가요. 이게 가운데가 뻥 뚫려 있으니까. 예, 그걸 만든다. 그리고 이제 특수합금도 이렇게 만들면, 이게 전선, 또 보시면 우주항공 산업용 있죠. 요런데 인공위성 같은데. 그래서 이제 우주항공에도 들어간다고 보는 거예요, 우리가. 비중은 많진 않지만. 그래서 이 특수합금도 지금 생산을 하고 있는 거죠. 그리고 세아 항공방산, 여기가 이제 방산 쪽인데 여기도 지분 백 퍼센트 다 비상장 회사들입니다. 그래서 여기는 알루미늄 압출 제품을 만들어서 항공기나 이런 이제 무기 같은데, 예, 넣어주고 있는 거죠. 근데 여기는 확실히 방산이 업황이 좋아서 그런지 보세요. 영업이익이 삼십일억 나왔습니다. 작년보다 올해가 더 좋죠. 작년보다 세 배 늘었어요, 이익이. 그래서 확실히 쪽 세아 항공방산 쪽이 지금 좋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요런 스타일로 되어 있으니까 알루미늄 자회사별로 달라요. 특수강, 또 하나는 그 스테인리스, 또 하나는 여기 방산 쪽 알루미늄. 근데 이제 우주항공과 관련된 건 여기 특수합금 쪽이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주당 천이백 원 배당을 하고, 좀 가치 좀 매력이 있어요. 배당 수익률 한 오 점 오 퍼센트 정도 되고요. 저평가돼 있습니다, 굉장히. 그리고 스페이스, 요거 이제 요게 좀 핵심인 게 스페이스X에 들어가는 특수합금을 공급을 좀 추진 중에 있고, 이천이십육 년 미국 특수합금 생산 공장 이제 증설 공시가 나왔어요, 실제. 이게 이름이 세아 슈퍼 알로이 테크놀로지인데 아마 요게 이제 우주항공 쪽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추측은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백삼십억을 투자하는 거예요. 미국의 공장. 이거를 트럼프가 되게 좋아하겠죠. 트럼프는 뭐죠? 미국의 공장 만들기 원해요. 예, 그걸 원하는 사람이죠. 뭐 바이든도 마찬가지고. 예, 그래서 미국 쪽에 이런 투자를 결정을 했습니다.
그래서 특수합금은 뭐 니켈, 타이타늄, 뭐 티타늄, 코발트 같은 합금과 철이 배합돼서 고온 환경에서도 기계적 성질 그대로 유지해요. 그래서 기존의 스테인리스 강 대비해서 굉장히 비싼 제품인데 미국의 이제 우주항공, 그러니까 우주항공 소재로 이제 쓰이는 거죠. 근데 실적이 안 좋죠. 예, 감소하죠. 그래서 주가가 좀 부진했어요. 근데 이거를 이제 실적을 얼마만큼 이겨낼, 이제 터닝할지 그건 좀 지켜봐야 되겠고, 아마 하반기에 좀 좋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은 하고 있고요. 상반기까지 이 분기도 좀 부진할 것 같더라고요. 그러나 하반기로 갈수록은 좀 나아지지 않겠냐. 그리고 이런 우주항공과 관련된 사업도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우주항공 대다운의 막을 다 내렸고, 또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 가지고 좀 공부하셔가지고 또 우주항공 시대가 이제 앞으로 올 텐데 거기서 또 좋은 결과물들 도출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저는 이만 물러가겠고요. 또 다음에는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그동안 감사했습니다. 감사합니다.